안녕하세요. 주식셰프입니다. 제가 어제 종목 분석하는 밤을 거의 새다가 좀 늦잠을 잤거든요. 이제 오늘 상대적으로 좀 늦게 일어나서 이제 있다가 쭉 보고 하다가 깜짝 놀랐는데, 오늘 전반적으로 지금 보니까 주말에 기관들이 주말 동안에 이제 포지셔닝을, 지수를 갖다 조정하는 걸로 포지셔닝을 다 해놓은 것 같아요. 코스피, 코스닥 모두 지금 그렇게 해놓은 것 같고, 계속 이제 증시 지수 상승이 부담이란 얘기를 많이 하고, 그 증권들 보면은 본인들 방송들도 있잖아요. 거기서도 뭐 이렇게 계속 부담 얘기를 하고 했던 것 같은데, 오늘 뭐 프로그램 쪽도 그렇고 투신, 특히 투신 쪽에서 나오는 프로그램 매도가 작정하고 나오는 게 많이 보이네요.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특히 보수적으로 해야 됩니다. 추마에 이렇게 보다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고, 지금 보시면 비차익 거래가 많아요. 이 지수 자체를 찍어내리려고 하는 겁니다. 코스피인데, 코스피, 코스닥 모두 이제 비차익이 많아요. 뭐 이게 어려운 거니까 뭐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뭐 자세한 설명은 안 드리고요. 차익은 선물, 현물, 그러니까 선물이나 이제 지수, 그 주식의 그 차이에 따라서 매매를 하는데, 이제 차익 거래도 그렇고 비차익 거래도 그렇고요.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거 봐서는 지금 주식, 이제는 기관들이 어느 정도 지수를 조정하자라는 포지셔닝을 지금 잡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일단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데, 또 하나의 이제 관점이 오늘 현대차하고 삼성전자 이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렸어요. 개인들도. 그래서 개인들이 그동안 이제 지수를 받쳐줬었는데, 기관의 이런 조정 작정을 하고 나온 이 조정, 네, 프로그램 매도를 못 받아주는 종목들, 지금 개인 매수가 딴 데로 가다 보니까 소외받는 종목들은 오늘 많이 빠졌을 텐데, 제가 이제 긴급히 몇 군데는 <clears throat> 댓글을 남겨드렸는데, 최종 지지선을 지켜야 됩니다. 그러지 않으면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네. 일단 오늘 보수적으로 하고요. 지금 지수가 이제 오후 가면서 조금 회복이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잘 회복돼서 지금 걱정 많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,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지수들이 각 종목별 그 주가들이 좀 회복되고 끝나면 좋겠네요. 그래서 걱정하실 분들 많을까봐 지금 좀 먼저 이거 하는데요. 오늘 어쨌든 비차익 거래가 많은 날, 지금 지수 기관은 코스닥, 코스피 모두 지금 조정으로 포지셔닝을 잡았기 때문에 기관 매도물을 받쳐주지 못하는 곳에 대해서는, 특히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현대차, 삼성전자 이런 데 빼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잘 되면 좋겠네요. 좀 힘을 내시면 좋겠고요. 그냥 이렇게 일시적인 현상이면 좋겠어요. 지금 뭐 악재가 크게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. 네, 어쨌든 힘내시고요. 이제 종목 분석은 이제 장 종료 후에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